아, 진짜?
네.
어디서?
뭘 물어봐. 존나 간단한데.
<laughs> 아, 그러니까. 아, 진짜 웃기네.
존나 간단한데 물어보네, 그걸.
큰 집 아우진가 확인해 볼게.
예, 저도 확인 중. 제가 확인 중.
덕구야, 덕구.
큰집 아저, 큰집 아저, 큰집 아저, 큰집 아저. 큰집 아버지!
어,
어, 벌써 억울해요?
아니요. 피했어요.
어, 다행이네.
덕구, 덕구.
저런 거 잘해.
응. 고수야, 고수.
아, 나 본 줄 알았는데 나를 못 봤네, 제가.
사보 하나.
해피면 덕구냐. 나 저거 스몰 게임 안 갖고 왔는데.
사보 하나에 덫 하나.
큰 집 온다 됐어.
예. 큰집 아버지요.
오, 백보소. 핑이 팍팍 튀네요.
사보 하중. 덫 하나.
어우, 저 어그로.
예.
아니,
으아!
어우, 이거 핑이 이렇게 튀니? 돼지나무 거 사보, 돼지나무 거 사보 할게.
사보 하나.
저 갈고리 한 개, 그리고 덫 한 개. 아직 어그로예요. 아직 어그로.
난 덤만 하나 제거. 작은 집 거 제거해봐. 작은 집 거.
지금 하나 제거, 아, 작은 집 거?
작은 집에 두 개 있을 것 같은데? 갈고리?
예, 그럴 것 같아요.
출구 쪽에 좀 하나 보이거든? 작은 집에 바로 붙어 있는지 모르겠네.
저 아직 어그로.
오케이. 야, 오늘 어그로킹 섹시백인데?
야, 잘하고 있다.
좋아, 좋아.
사보 둘.
앙! 갈고리 하나. 갈고리 하나, 덫 하나. 작은 집 앞에 거 내가 사보한다. 너 왔구나.
제가 할게, 제가 할게.
핑이 왜 이렇게 튀어? 더 깔았어, 여기에. 작은 집. 더 제거 중.
예.
온다 데스!
어그로 풀렸어요. 어그로 풀렸어요.
온다 데스! 온다 데스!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온다. 이거 못하는데?
온다 데스! 빡쳤다 데스! 머리 박아.
환자 미리 내려야 돼요.
머리 박아. 앙! 아, 이 형?
사보 70%?
갈고리 두 개, 덫 두 개.
어? 어우, 안 맞아. 이 형 빡쳤는데? 안 가, 글로.
사보 됐어요. 작은 집 앞에.
이 형 이렇게 빡치게 막 휘두르지, 칼을? 글로 안 간다니까.
저쪽에 사보 해야겠다. 나이스!
여기 있지롱. 안 돼, 안 돼, 맞겠다, 데스. 어우.
또 사보 할 거 없나?
또 어디 있지? 어디 있지?
나 휘두르는 친구.
저 두 개.
돼지 쪽에 하나 있고, 저 세 개인가 네 개인가. 아, 못세.
아!
저 바로 옆에 있어요.
괜찮아.
얘 따라가면 뭐 나오겠지.
들었다 됐어. 아이언 그랩은 없던지 1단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큰 집 가네. 없나 보네.
1단계 넘네.
안녕, 먼저 갈게. 안녕.
되네. 여기까지 오는 거 보면.
헤헤. 으아.
수고해. 수고해, 수고해, 이 친구. 친구 수고해. 수고. 이 친구. 이 친구 빈손질. 어우, 이런 무서운 친구를 봤나. 앙!
다녀오세요.
아유,
<laughs>
또 들었다 됐어. 아, 그만 들어. 아, AD, AD 누르기 힘들어. 아니, 이 친구 어디 가지, 지금? 벌 데 있나? <laughs> 잘 있어, 친구. 안녕.
누구예요?
안녕, 친구.
저요.
아, <laughs>
이 친구 나만 본다 됐어.
진드건이 발전기 하시네.
이 친구 나만 본다 됐어. 풀렸어. 아니, 저 친구 스턴 한번 넣었더니 진짜 빡쳐가지고 난리도 아닌데? 앙. 아까 거 더 제거할 거야.
아이고, 나 맞았다, 나 맞았다.
괜찮아.
어, 어,
이건, 아니, 덕구 형 좀 재밌네. 앙, 더 제거. 작은 집 거 돌리는 중. 큰 집 가서만 눕지 마.
예.
큰 집 가서만 눕지 마. 그러면 돼. 작은 집 가서 같이 돌려줘.
아!
어허. 저기는 가능한가?
딴 데 가는데, 얘?
아, 할 데가 없어.
<laughs> 걸 데가 없어. <laughs>
뭐, 걸 데가 있어야죠.
세 번 만에 포기를 하는군요.
그래도 그 와중에 손에 저기 더 갖고 있더라. 저 친구.
예.
가다 데스. 이 친구 들었어? 못 가. 길막, 길막.
켜요. 마지막 발전기.
오우, 꽤 많이 가네, 근데 거기는. 이게 설마 한방폭이는 아니겠지? 여기 꽤 많이 왔다. 이것도,
아드레날린 발동?
야, 이거 한방폭인가? 한방폭인가요? 한방폭인가요? 한방폭 아니야. 잘 있어. <laughs> 빈손이라는 거 한방폭 아니야.
작은 집 문 열었어요.
앙, 앙, 어우, 아파. 아파 됐어.
큰 집도 열었어요.
네.
앙, 넘을 거야, 이 친구. 작은 집 쪽으로 왔다 됐어. 난리 났다 됐어.
나가도 돼요?
어우!
응.
상당히 칼질 날렵하게 하네. 아, 이 친구 섀도우본만 꼈네.
아, 일단, 첫판 가볍게.
깔끔했네.
네.
깔끔했어.